자, 책 백삼십이 쪽을 피고 자, 노트 필기하세요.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I did an experiment. 나는 실험을 했습니다. 두 개의 그룹의 사람들과 함께. I asked them to pick up trash in a park라고 나왔는데, 자, ask는 목적어가 나오고 to 부정사가 나와서 뭐뭐가 뭐뭐뭐 하는 것을 요청하다라는 뜻이야. 나는 요청했습니다. 그들에게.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거는 두 그룹의 사람들을 말하는 거겠죠. 자, 나는 그들에게 pick up trash in a park, 공원에 있는 쓰레기를 주우라고 요청을 하였다. I paid the first group very well for their time, but the second group received only a small amount of money라고 나왔습니다. 자, 나는 지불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에게 매우 잘 그들의 시간에 대해서. 하지만 두 번째 그룹은 받았습니다. 오직 작은 돈의, 작은 양의 돈을. 그러니까 A 그룹은 돈을 잘 받았단 말이야. B 그룹은 pay less야. 덜 받았어요. 그랬을 때 이제 실험에 이제 이게 조건이고 after an hour of hard boring work, 힘들고 boring은 지루한이잖아. 지루한 업무 후에 everyone rank their enjoyment, 모두가 rank라는 거는 동사로 평가를 내리다. 모두가 그들의 즐거움을 평가를 내렸어. 생각해 봤을 때 A 청소를 쓰레기를 줍고 돈을 잘 받은 그룹, 그룹과 어, 쓰레기를 줍고 돈을 덜 받은 그 두 그룹 사이에 있어서 그들의 즐거움, 일에 대한 즐거움에 대한 평가를 내리겠어요. So did the first group enjoy the work more than the second group? 이 질문이 바로 이제 실험의 질문이죠. 첫 번째 그룹, 이게 주어지, 즐겼는가? 그 일을. more than은 뭐뭐보다 더지. 두 번째 그룹보다 첫 번째 그룹이 더 일을 즐겼을까? 왜? A라는 그룹이 돈을 더 많이 받았으니까 즐겼을 거라고 물어보는 거야. Actually, 실제로 the result was the exact opposite. 결과는 완전한 반대였습니다.
The average enjoyment for the first group was only two out of ten, while that for the second group was an amazing eight point five. 자, 평균 즐거움이야. 자, 첫 번째 그룹의 평균적인 즐거움은 오직 이 점이었다. 자, out of라는 거는 뭐뭐 중에서. 십 점 중에서 이 점이었대. 이때 while은 자, 적어놔. 첫 번째 while은 반면에의 뜻이 있고 뭐뭐 하는 동안이 있는데 이때 while은 반면에죠. 하지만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거는 평균의 즐거움이지. 두 번째 그룹의 평균의 즐거움은 놀랍게도 팔 점 오였다. 십 점 중에 팔 점 오래. 그러니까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받은 그룹이 즐거움이 덜하고 돈을 덜 받은 그룹이 즐거움이 더 높았다라는 결과가 나온 거죠. The first group thought. 자, 첫 번째 그룹은 생각했습니다. Well, people usually pay me a lot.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For doing something I dislike. 자, 잘 봐. 이거 문장의 주어는 people이야. Usually는 묶으세요. 유도부사니, 아, 빈도부사니까. 사람들은 대개 나에게 많은 돈을 지불한다. For doing은 뭐뭐 하는 데 있어서 I, something I dislike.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많은 돈을 지불합니다. I earned a lot of money, so I think I dislike cleaning the park. 이상한 논리긴 하지. 나는 많은 돈을 얻었어. 즉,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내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무엇을? 공원을 청소하는 것을. 자, however, 하지만 the second group thought, 두 번째 그룹은 생각하였습니다. I don't need to receive a lot of money for doing something I enjoy. 자, 나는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돈을 받을. Doing something I enjoy는 뭐야? 내가 즐기는 어느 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돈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I worked for very little pay. 나는 일했습니다. 매우 작은 돈으로. So, 그래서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나는 좋아해요. 공원을 청소하는 것을. According to the result, 그 결과에 따르면 people have may have a negative attitude to their work because of two. 즉, 사람들은 가질지도 모른다. 부정적인 태도지. 그들의 업무. 무엇 때문에? 너무 많은 무엇이 들어갈까? 자, 여기서 보면은 빈 공간에 들어갈 단어들을 골라볼게. 자, worries는 뭐야? 어려움, hopes, 희망, burden, 짐, 자, reward라는 건 보상이지. 여기서 답은 뭐겠어? 보상이지. 즉, 왜냐면은 많은 돈을 받을 때 오히려 사람들은 내가 싫어하는 한 일 하니까 사람들이 돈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그래서 너무 많은 돈 때문에 그들의 일에 부정적인 태도를 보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돈이랑 가장 유사한 단어 뭐겠어? 보상이라는 reward라는 단어겠지. 자, 여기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설명 듣고 다시 풀고 나한테 가지고 오면 돼. 자, 바로 reading 사십사로 간다. Let's think about waiting in line. 자, 생각해 보아라. 자, let's는 뭐뭐 하자라는 제안문이죠. 자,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 봅시다. Whether you are at a bank or amusement park, waiting in line is not fun. 자, 이때 끊어주세요. Whether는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네가 은행에 있던지 놀이공원에 있던지 간에 waiting in line, 이거는 주어로 동명사지. 뭐뭐 하는 것은. 즉, 줄을 서서 기다린 것은 재미가 없습니다. Would you allow another person to cut in front of you in the line? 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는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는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허락하다의 뜻이야. 즉, 당신은 허락합니까? 다른 사람이 너 앞에서 cut in line이라는 거는 뭐야? 새치기를 하다지. 당신은 다른 사람이 네 앞에서 새치기 하는 것을 허락할 것인가? 라고 질문을 던졌어요. You would say no. 너는 아니라고 말할 것이다. Likewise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You would never hear yes when you try to cut in line. 너는 절대 듣지 못할 거야. Yes를 언제? 네가 새치기를 하려고 노력할 때. But if you make small changes in your request, you can meet some big result. 하지만 만약에 네가 만든다면 작은 변화를, 이때 request라는 건 뭐야? 요청이죠. 너의 요청에 있어서 작은 변화들을 네가 만든다면은 너는 만날 수 있어. 몇 개의 큰 결과들을. 다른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Just put a single word in your request. 자, 여기서는 동사가 나온 명령문이죠. 단독적인 단어, 하나의 단어를 넣어라. 너의 요청에.
그리고 그것이 증가시킬 수 있다 기회인데 어떤 개념이냐면은 이 chance를 대시 동격으로 받아주는 거야. 너가 들을 기회지. Yes, go ahead. 네, 먼저 하세요. Go ahead는 먼저 하세요라는 뜻이죠. 네, 먼저 하세요라는 말을 너는 들을 것이다. So what is the single word? 그 하나의 단어가 과연 무엇일까? It is because. 아하, single word라는 게 because라는 거네. Ellen Langer and her co-worker decide to test of this word. 이 엘렌 랭저라는 사람과 그녀의 동료들이 결심했습니다. Decide 뒤에 to부정사 들어가죠. 테스트하는 것을, 무엇을? 이 단어의 뿅뿅이를 이 단어의 뿅뿅이를 입증해 보려고 실험을 했습니다. In one study, a stranger came up to someone waiting in line to use a copy machine, simply asked, "Excuse me, I have five pages. May I use the copy machine?" 이라고 했어요. 한 연구에서 a stranger, strange는 낯선이고 stranger는 낯선 사람이지. 낯선 사람이 come up to 누군가에게 나타났습니다. 이 누군가가 누구냐면 waiting in line, a copy machine. Copy machine은 복사기예요. 복사기를 사용하기 위해 줄을 서 있는 누군가에게 다가갔습니다. 이게 동사 one이고 이게 동사 two가 되죠. 다시 came up to가 동사 one, ask 동사 two. Copy machine을 사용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는 한 사람에게 다가가서 요청했습니다. 실례합니다. I have five pages. 저는 다섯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May I use the copy machine? 제가 그 copy machine을 사용해도 될까요? 라고 했어요. When people were asked to cut ahead in the line directly, sixty percent of the people agreed to allow the stranger to go ahead of them. Be asked to라는 거는 아까 ask A to 부정사가 요청하다인데 뭐뭐를 요청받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사람들이 요청받을 때 그 줄 앞에서 직접적으로 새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앞서도록 하는 것을 요청받을 때 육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동의했습니다. 그 stranger가 그것들을 먼저 하도록. 그것들을 먼저 하도록. 자, however, when the stranger made a request with the reason, "May I use copy machine because I'm in hurry?" ninety-four percent of the people say yes. 하지만 그 낯선 사람이 요청을 했어. 뭐를? 이유를 가지고. May I use the copy machine? 제가 복사기 사용해도 될까요? 왜냐면 저는 너무 바빠요. 했을 때 그 사람들의 구십사 퍼센트가 yes라고 했대요. 종합해서 말하자면은 a requester who provide a strong reason makes you accept his or her request more easily라는 거야. 즉 뭐야? 강한 이유를 provide, 제공하는 Requester, 요청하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만든다. 더 많은 accept, 허락을 그의 또는 그녀의 요청이. 다시 강한 이유를 주, 그 강한 이유를 제공하는 요청자가 만듭니다. 너가 허락하도록 그의 또는 그녀의 request를 좀 더 쉽게. 즉 강한 이유 because라는 단어, 이 because라는 단어를 이제 요청을 한 사람에게 더 잘 요청을 들어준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에 빈칸에는 과연 뭐가 들어갈까? 뭐야? 그 말의 힘이죠. 그 말의 위력, because라는 말의 힘을 결시, 결시, 어, 테스트하기로 결심했다는 거야. 그럼 뭐가 들어갈까? Persuasive power면 설득력. Harmful effect, 해로운 영향. Actual frequency, 실제 빈도. Exact meaning, 정확한 의미. Different method, 다른 방법. 답은 뭐겠어? 그거의 힘이겠죠. 설득력 일 번. 역시 나머지도 풀고 나한테 가지고 오도록 하시오.